안녕하세요. 부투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천지법 부천지원 부천 김포 지역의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목요일자입니다. 부동산 경매 입찰 물건 중 실익이 있는 신건 열한 개와 추천 물건 한 개를 분석하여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타경 오칠공일입니다. 김포시 걸포동에 있는 오스타 파라곤 아파트 백육 동 이백삼 호입니다. 저층이네요. 아, 평수는 실평수가 사십일 점 사이 평입니다. 좀 큰 평수네요. 김포에는 이런 큰 평수가 많이 있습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감정 가격이 어, 칠억 사천만 원입니다. 감정 가격이 칠억 사천이고요. 공시 가격이 삼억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아, 칠억 좀 못 미칩니다. 한 육억 팔천에서 칠억 사이에 어, 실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입찰 가격은 육억 한 사천 선에 입찰하시면은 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어, 이 차에 입찰하십시오. 이 차 입찰하시고요. 어, 요 물건은 선순위가 없습니다. 선순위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예상 수익은 사천오백만 원 이상입니다. 어, 그리고 위치는 걸포 북변역에서 한 이백 미터 거리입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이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타경 삼구삼팔일 부천시 약대동에 있는 현대아파트입니다. 육 동, 아, 저층이네요. 백오 호입니다. 아, 평수는 수은평 좀 못 되는 열아홉 평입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감정 가격이 사억 이백만 원입니다. 공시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요. 실거래 가격은 삼억 육천이 조금 넘습니다. 자, 입찰 가격은 한 삼억 이천에서 삼억 삼천 선에 어, 입찰하시면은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 차에 입찰하십시오. 이 차에 입찰하시고요. 선순위가 없습니다. 어, 전 소유자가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법인명인데, 어, 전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예상 수익은 삼천육백만 원 이상입니다. 어, 지역은 어, 신중동역에서 한 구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타경 사공오일공 부천시 약대동에 있는 부천 두산 위브 트레지움 백사 동 오백일 호입니다. 어, 층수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자, 평수는 좀 큰 평수입니다. 실평수가 삼십칠 평 가까이 됩니다. 삼십칠 평 가까이 됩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감정 가격이 상당히 높습니다. 구억 이백만 원입니다. 자, 공시 가격도 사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자, 실거래 가격은 한 칠억 팔천에서 칠억 팔천오백만 원 선에서, 어, 거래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입찰 가격은 칠억 삼천 좀 못 되게 칠억 이천 한 구백 정도에 입찰하시면은, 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 차에 입찰하십시오. 선순위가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소유자 점유하고 있고 예상 수익은 한 오천이백만 원 이상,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위치는, 어, 부천 시청역에서 한 천백 미터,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어, 떨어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타경 육이오 김포시 풍무동에 있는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이백십구 동 육백삼 호입니다. 어, 평수는 김포에 비하면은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닙니다. 어, 실평수가, 어, 삼십일 평이 조금 안 됩니다. 삼십 평이 약간 넘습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감정 가격이 칠억 천만 원입니다. 칠억 천만 원이고 공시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자, 실거래 가격이 감정 가격보다 좀 더 높습니다. 한 칠억 이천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찰 가격은 육억 사천, 육억 오천 정도 입찰하시면은, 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 차에 입찰하십시오. 이 차에 입찰하시고요. 어, 선순위가 없습니다. 어, 선순위가 없고 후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보증금이, 어, 삼억 오천에 월세 칠십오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인도 대상이니까, 어, 후순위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소멸되니까, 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예상 수익은 칠천만 원 이상입니다. 어, 위치는 풍무역에서 가깝습니다. 삼백사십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천칠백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빌라 상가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 삼공팔칠구. 어, 이 빌라는, 어, 아래층에 상가가 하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층부터는 빌라인데 이 경매가, 어, 상가도 나왔고요. 아래층에 있는 상가도 나왔고, 어, 이 층에 있는, 어, 오 층, 삼 층이, 어, 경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거는, 어, 상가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 삼공팔칠구는 상가입니다. 어, 부천시 심곡 본동에 있는 하늘빌 일 동 일 층 백일 호입니다. 상가입니다. 근린 상가입니다. 자, 평수는 열세 평이 조금 못 됩니다. 열두 평 조금 넘은, 어, 상가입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감정 가격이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자, 실거래 가격은, 어, 열세 평이 좀 못 된데 요 정도면은, 어, 일억 칠천에서 일억 칠천오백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입찰 가격은 일억 오천 좀 못 되게 일억 사천오백에서 일억, 어, 오천 정도에 입찰하시면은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 차 입찰하십시오. 이 차 입찰하시고요. 선순위가 없습니다. 상가에 선순위 없고요. 후순위 임차인이 있습니다. 보증금이 삼천에 칠십만 원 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예, 보증금이 적기 때문에, 어, 최우선 변제를 아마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항력도 없고요. 소멸되니까, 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예상 수익은 한 이천구백만 원 이상입니다. 음, 여기는, 어, 위치가 일방통행길이에요. 주택가 안에 있는 일방통행길 빌라 상가입니다. 아, 부천역에서는 그리 멀진 않습니다. 한 삼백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이 층, 음, 빌라가 오백일 호, 삼백이 호가 경매 진행 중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타경 삼공구이삼, 아, 부천시 심곡본동의 하늘빌 일 동 오 층 오백일 호입니다. 빌라입니다. 어, 아까 아래층에 일 층에 상가가, 어, 나왔었죠. 근데 요거는 이제 빌라입니다. 자, 평수는 십사 점 삼오, 어, 십사 평 반 정도 됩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감정 가격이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어, 공시 가격은, 어, 일억 천삼백만 원이고요. 어, 실거래 가격은, 어, 여기 한 열다섯 평 정도 되면은, 어, 일억 칠천에서 일억 팔천 사이입니다. 어, 실거래 가격이 일억 칠천에서 일억 팔천 사이고요. 입찰 가격은 일억 오천 정도, 일억 사천구백 정도에서 일억 오천 정도 입찰하시면, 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어, 삼 차에 입찰하십시오. 삼 차에 입찰하십시오. 선순위가 없고요. 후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대항력이 없고요. 소멸됩니다. 보증금이, 어, 칠천만 원으로, 어, 예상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보고 있는데 보증금이 칠천만 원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상 수익은, 어, 한 이천오백만 원 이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했다시피 위치는, 어, 일방통행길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부천 남부역에서 삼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고요. 어, 좀 전에 말했다시피 삼백이 호도 경매 진행 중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방금 말한 삼백이 호요. 이천이십삼 타경 삼공구구이, 어, 부천시 심곡본동에 있는 하늘빛 이 동 삼 층 삼백이 호입니다. 오 층은 열네 평 반 있는데요. 이거는, 어, 열다섯 평인데 감정가격이 이게 더 낮아요. 그리고 층수도 더 낮습니다. 이거, 그래서 요게 오 층보다는 훨씬 낮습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감정 가격이 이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공시가격은 일억 이천사백만 원이고요. 실거래 가격은 이보다 높습니다. 일억 팔천오백에서 일억 팔천팔백 선에서, 어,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입찰 가격은, 어, 일억 육천 좀 못 뛰게 일억 오천구백만 원 선에서 입찰하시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어, 이거는 이 차 입찰하십시오. 이 차 입찰하시고요. 음, 선순위가 없습니다. 선순위가 없고요. 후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대항력이 없고요. 보증금이 칠천오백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건 소멸됩니다. 예상 수익은 이천칠백만 원 이상입니다. 어, 위치는, 어, 방금 전과 같이, 어, 일방통행길에 위치한 빌라고요. 어, 부천 남부역에서 삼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고, 어, 그렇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타경 삼일칠육육, 어, 부천시 상동에 있는 반달마을, 어, 여기가, 어, 건영아파트입니다. 반달마을 건영아파트고요. 천팔백팔 동 삼 층 삼백삼 호입니다. 어, 요게 원래 추천 물건으로 올리려고 그랬는데요. 어, 좀 괜찮은 물건입니다. 평수는, 어, 열일곱 평입니다. 실평수가 열일곱 평이고요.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감정 가격이 삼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자, 공시가격이 일억 칠천이백만 원이고요. 실거래 가격이 감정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삼억 천에서, 어, 삼억 천오백 정도에, 어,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입찰 가격은, 어, 이억 팔천 선에서 입찰하시면은, 음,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 차에 입찰하십시오. 이 차에 입찰하시고요. 선순위가 있습니다. 선순위가 있고 임차권 등기자인데요. 보증금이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아, 그런데, 아, 이분이 배당받고 소멸되기 때문에, 어, 뭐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예상 수익은 삼천만 원 이상입니다. 삼천만 원 이상이고요. 어, 위치는 송내역에서 한 육백육십 미터 거리에 있는 역세권에 있고요. 어, 이천칠백사십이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어, 그리고 이, 어, 상호가, 음, 반달마을인데, 에, 반달마을 건영아파트라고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타경 삼이공구칠 김포시 구래동에 있는 한강 신도시 삼 차 프레지오 오백구 동 천육백이 호입니다. 호수가, 아, 괜찮네요. 자, 평수는, 아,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열, 실평수 열여덟 평입니다. 실평수 열여덟 평이고요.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감정 가격이 사억 천칠백만 원입니다. 공시 가격은 이억 삼천삼백만 원이고요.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이 조금 못 미칩니다. 삼억 사천오백에서 삼억 오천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입찰 가격은 삼억, 어, 천오백 정도 아니면 삼억 한 이천 정도에 입찰하시면은, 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 차에 입찰하십시오. 이 차 입찰하시고요. 선순위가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소유자 점유가 없고 예상 수익은 삼천백만 원 이상입니다. 자, 위치는 구래역에서 한 육백육십 미터 거리에 있고요. 어, 천오백 세대, 에, 대단지입니다. 어, 이십일 층 중에 십육 층이니까 층수는 괜찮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타경 삼이칠오이 부천시 송내동에 있는 신흥맨션 오 층 오백이 호입니다. 어, 평수는 열여섯 평, 실평수 열여섯 평 조금 못 됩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감정 가격이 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어, 공시 가격은 일억 조금 넘습니다. 일억 구백만 원이고요. 어, 실거래 가격이 감정 가격보다 높습니다. 어, 일억 오천 정도의 실거래되고 있습니다. 어, 십오 평, 십육 평이면은요, 엘베가 없다 하더라도, 어, 한 일억 오천에서 일억 육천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 일억 오천원을 받습니다. 입찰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에서 일억 어, 이천 한 칠, 팔백 선에 입찰하시면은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 차에 입찰하십시오. 선순위가 없고, 어, 입주자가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마 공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예상 수익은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예상 수익은 이천사백만 원이고요. 어, 이 물건은 감정 가격이, 에, 실거래 가격보다, 어, 낮게 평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입찰하는데, 에, 좋은 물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부천 남중 도원초등학교 주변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타경 삼이구이구 김포시 운양동에 있는 풍경마을 한강 한라디발디, 어, 백십일 동, 어, 천육백오 호입니다. 어, 평수는, 음, 삼십이 평입니다. 실평수 삼십이 평 조금 넘는 평수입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감정 가격이 오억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공시 가격은 삼억 오천이백만 원이고요. 실거래 가격은 감정 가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오억 칠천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입찰 가격은 오억 이천삼백에서 한 오백 선, 오억 한 이천에서 오억 삼천까지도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그 가격에 쓰시면은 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 차에 입찰하십시오. 선순위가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예상 수익은 사천육백만 원 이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위치는 운양역에서 팔백칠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층수는요, 이게 십육 층 건물의 십육 층 꼭대기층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신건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번 물건은, 어, 추천 물건입니다. 음, 이천이십이 타경 사사이이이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대성빌라트 오 층 오백이 호입니다. 자, 평수는 열두 평이에요. 큰 평수는 아닙니다. 자, 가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감정가격 일억 사천육백만 원이고요. 공시가격이 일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주택수에, 어, 취득세 낼 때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어, 팔천오십만 원입니다. 공시가가 팔천오십만 원. 실거래 가격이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어, 입찰 가격은, 어, 일억 좀 못 되게 구천육백만 원 정도 입찰하시면은, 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수는 이번 차, 삼 차 입찰하십시오. 자, 선순위가 요거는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자 일억 사천만 원 보증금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이 물건을 추천하는 것은 계속 유찰될 건데, 음, 지금, 어, 주택보증공사에서, 어, 금액을 다 보전을 못 받다, 못 받는다 하더라도, 어, 임차권 등기를 말소해 주겠다는 그런 확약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수금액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자, 예상 수익은 이천사백만 원 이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위치는 심곡초등학교 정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요 물건은요, 계속 그 놓아두면은 뭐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아, 유찰될 건데, 어, 임차권 등기 일억 사천을, 어, 주택보증공사에서 어, 포기하겠다는 확약서를 제출했기 때문에 인수 금액이 없습니다. 그래서 적게 어, 낙, 어, 낮은 가격으로 어, 낙찰된다 하더라도 어, 뭐야 인수 금액이 없으니까 어, 아마 일억 좀 못 묻히게 에, 입찰하시면은 어, 수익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해서 어, 추천 물건으로 어, 제가 어, 올리는 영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쉰 건, 열한 건, 추천 물건 한 건, 그래서 열두 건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참고하시고요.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 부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